인구는 도시의 경쟁력을 가늠하는 중요한 기준의 하나입니다. 2016년 10월 19일 인천은 국내 세 번째로 인구 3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송도, 청라, 영종신도시 등 경제자유구역 활성화에 힘입은 결과입니다. 인천의 도시위상과 경쟁력은 높아졌습니다. 그러나 해결해야 할 문제도 있습니다.
버려진 채 방치된 빈집들이
쉽게 범죄의 온상이 될 위험이 높은데도
화재에다 범죄 위험까지 높아지면서 인근 주민들은 불안하기만 합니다.
우리 남구도 재개발 사업 지연 등으로 버려지거나 주인이 떠난 빈집이 늘어나 주차난과 쓰레기 문제가 발생하고 범죄의 우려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도시의 애물단지를 보물단지로 바꾸기 위해 우리 남구는 2012년부터 전담 TF팀을 구성해 빈집을 조사하고 활용 방안을 모색해 마을에 필요한 용도로 탈바꿈할 수 있도록 도시재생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공가들을 리모델링하여 사회적 기업이나 공익 목적의 공간으로 활용토록 할 계획에 있으며, 이러한 지역 문제 해결에 앞장서서 적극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대응을 함으로써 우리 구가 지향하는 지속 가능한 도시의 모범 사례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이러한 빈집 조사를 통해 등급을 나누어 재활용 72개소, 철거 42개소, 안전조치 288개소를 분류해 지속적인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재활용을 위한 빈집은 소유자들에게 인센티브를 제공해주고 마을 여건에 맞게 다양한 용도로 리모델링을 하고 있습니다.
도화 2, 3동 두드림 현장입니다. 예. 문호를 우리가 한번 개방하는 건 어떠냐. 그래서 좋습니다. 저도 그걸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은 저기에 보시다시피 기본적인 형광등, 손잡이, 도어록 이런 것들을 다 사주셨어요. 그래갖고 문호를 개방을 해서 웬만하면 다 받아서 고쳐줘라 해서 인제야 주민들하고 호흡을 좀 맞아서 그래가지고 현재 지금 이렇게 운영해 나가고 있습니다. 문호.
인천도시공사가 정지 작업하면서 철거가 됐죠. 그리고 1년 반 동안 경로당이 없었어요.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laughs> 월세방에서 호텔방으로 옮긴 거죠. 그렇잖아요? <laughs>
집 혼자 무득하니 방 지키고 앉았는데 여기 오면 다 매서 수다들 떨고. 그러니까 좋죠.
넓고 좋잖아요. 깨끗하고. 깨끗하고.
<laughs>
여기는요, 이 지역을 널리 홍보하고 알리는 그런 박물관이에요. 이러한 것을 만들어 놓음으로써 주인의식을 세워지고 인천이 내 고향이라는 그러한 것을 확실하게 심어줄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고 참 보람스럽고 알려질 수 있는 거에 대해서 감사함을 느꼈어요.
현재 남구 지역 21개소가 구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운영되고 있으며 이러한 노력의 결과 남구는 2016년 전국 기초단체장 매니페스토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또한 대한민국 복지 분야 서비스 대상, 국가건축정책위원회 시책평가에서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남구의 목표는 단순히 빈집을 활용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구도심의 활력을 불어넣어 공동체 생활, 지역 문화를 함께 공유하고 일자리 창출까지 이어져 모두에게 희망을 나누는 것에 그 목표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남구는 체계적인 관리와 지속적인 사업 진행으로 마을 주민들에게 안전하고 아름다운 남구가 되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